이번 시간에 우리가 공부할 내용은요, 등비 수열의 합입니다. 첫째 항이 A이고 공비가 R인 등비 수열의 합 SN입니다. 얘는요, 첫째 항, 얘는 둘째 항이 되겠죠. 셋째 항, n번째 항까지 더한 거를 이야기를 하고요. SN을 구하는 공식은 어떻게 만드냐 하면은요, 이 1번 식에다가 양변에 R을 곱합니다. 여기에 R을 곱하면 이렇게 될 거고요. 여기에 R을 곱하면 AR이 될 건데 이 AR을 밑에 쓴 게 아니라 바로 한 칸 옆에다가 썼습니다. 여기에 R을 곱한 건 AR의 제곱이 될 건데요. 얘도 마찬가지로 옆에다가 썼어요. 얘도 옆에다가 쓰시고요. 이거 바로 앞에 있는 얘에다가 R을 곱한 것도 요 옆에다가 썼습니다. 여기에 R을 곱한 것도 여기에다가 썼어요. 얘한테 R을 곱하면 지수가 n-1로 되겠죠. 여기 R을 곱한 것도 옆에다가 썼습니다. 요렇게 해서 만든 두 번째 식과 첫 번째 식을 빼면은요, 좌변은 SN에서 R의 SN을 뺀 게 되겠죠. SN에서 R의 SN을 뺀 값이 되고요. 얘를 인수분해를 하면은요, 요렇게 되겠죠. 요렇게 표현이 됩니다. 그 다음에 위에 있는 거와 아래에 있는 거를 빼니까 이거에서 이거를 빼면 이거에서 이거를 빼면 다 없어지겠네요. 얘 없어지고 없어지고 다 없어지고요. 남는 건 위에 맨 앞에 하나, 밑에 맨 밑에 하나가 남겠죠. 두 식을 빼니까 이거 빼기 요거라고 적어주면 되겠네요. 얘는요, AA 인수분해를 해주면 A에서 AR의 N제곱은 인수분해를 하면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겠네요. 자, 이 식에서 양변을 1-R로 나눠주면은요, 이렇게 표현이 된다. 그래서 첫째 항이 A이고 공비가 R인 N항까지 합 SN을 구하는 공식은 이렇게 나온다. 됐습니까?
자, 여기에서 양변을 1-r로 나눠서 이 식을 만들었습니다. 1-r로 나눈다라는 소리는 1-r이 0이 아니기 때문에 나눌 수 있는 건데요. 만약에 1-r이 0이라면 나눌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자, 1-r이 0이 된다는 소리는 r값이 1이 된다는 소리죠. 그러면 r이 공비가 1인 등비수열의 합은 공비가 1이니까 앞에 첫째 항이 a라면 둘째 항도 a가 될 거고요. 셋째 항도 a가 되겠죠. n번째 항도 a가 되겠네요. 그러면 얘네들을 다 더하면 a가 n개가 더해졌으니까 sn의 값은 na가 나오겠네요. A가 n개 더해졌으니까 na가 나오겠죠. 첫째 항이 a고 공비가 r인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 sn은요. R값이 1이라면 na의 값을 갖고요. R값이 1이 아니라면 요 공식 또는 이 공식을 이용해서 풀어주면 된다. 자, 우리는요 1-r이라는 공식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공식에 양변에 마이너스를 분모와 분자에 마이너스 1을 곱해주면 요 식이 나올 거예요. 어떤 공식을 가지고 사용을 해도 상관이 없는데요. 얘는요 R값이 1보다 클 때 사용을 하고요. 얘는 R값이 1보다 작을 때 사용을 하는 게 편하다. 왜냐하면 분모가 양수가 되기 때문에 R값이 1보다 클 땐 R이 앞에 있는 공식을, R이 1보다 작을 땐 R이 뒤에 있는 공식을 사용해서 합을 구해주는 것이 편하다. 등비수열의 일반항 AN과 SN의 차이점을 보면은요. 일반항은 R의 지수가 항 번호보다 하나 적게, SN은요 R의 지수가 항 번호와 똑같이, 이러한 공비 R의 지수의 차이점이 있다는 걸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게 문제가 복잡해지면 헷갈립니다. 합을 구할 땐 n값을 그대로, 일반항을 구할 땐 n값보다 하나 적은 게 지수에 들어간다.
등비수열의 일반항을 구할 때는요, 첫째 항 A와 공비 R을 구해주면 되는데요. 합을 구할 때는요, 첫째 항과 공비와 항 번호를 세 가지를 알아야지 합을 구할 수 있다. 수열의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이 요렇게 식으로 주어졌습니다. 자, 수의 규칙을 배열을 가르쳐 준 것도 아니고 갑자기 SN이 튀어나왔습니다. 등차수열에서 배운 걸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지 됩니다. SN이 주어졌습니다. 일반항 AN은 어떻게 구한다? SN의 식, 얘는 주어진 식이죠. 이 식에서 SN-1을 빼서 구한다. 얘는 주어졌고요. 얘는 주어진 얘를 가지고 찾아주면 되죠. SN에서 SN-1을 빼서 만든 이 일반항의 식은 둘째 항부터 적용을 하는 거고요. 첫 번째 항은 주어진 SN의 식에다가 1을 대입해서 구해주면 된다. 자, 우리가 이미 등차 수열에서 공부를 한 내용이기 때문에 자세히 설명은 하지 않습니다. 자, SN의 식이 주어졌고요. A1과 A4의 값을 더하라고 했네요. A4를 구해보면은요. A4는 주어진 SN의 식에다가 항 번호에 4를 대입한 거죠. 그러니까 S4에서 S3을 빼주면 A4를 구할 수 있는데요. S4라는 건 요 n값에다가 4를 대입한 거죠. S3이라는 건 요 n값에다가 3을 대입한 거죠. 얘를 계산을 해주면 502라는 값을 구할 수가 있고요. A1은 SN의 식에다가 1을 대입해서 구한 S1을 가지고 사용을 한다라고 했어요. 그러면 4가 되겠습니다. 두 개를 더해주면 504가 되겠네요. 자, AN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AN은 이 식을 변형해서 구해주면 되죠.
SN에서 SN-1을 빼주면 AN을 구할 수 있다라고 했어요. SN이 5의 n제곱 마이너스 1입니다. 그렇다면 SN-1의 식은 이 식을 이용해서, 즉 n 자리에 n-1을 대입해서 구할 수가 있고요. AN은 SN에다가 SN-1을 빼면 계산을 할 수 있겠네요. 자, 얘는 1이 서로 없어질 거고요. 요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 식을 계산을 할 겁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2의 4제곱 마이너스 2의 세제곱을 계산을 할 건데요. 물론 16 빼기 8 해서 계산을 할 수도 있겠지만 얘를 인수분해를 해서 계산을 하겠습니다. 2가 4개 곱해진 거와 2가 3개 곱해진 거는 공통으로 곱해진 게 2가 3번 곱해진 거죠. 지수가 작은 것만큼 공통으로 곱해지겠죠. 그 다음에 인수분해를 하고 있습니다. 2의 4제곱과 2의 세제곱의 공통은 2의 세제곱입니다. 지수가 작은 것만큼. 그렇다면 남는 건 2가 남을 거고요. 여기는 1이 남겠죠. 그래서 2의 세제곱. 16 빼기 8은 8, 2의 세제곱은 8. 인수분해를 해서 계산을 한 겁니다. 똑같이 5가 n개 곱해진 거와 5가 n-1개 곱해진 거 하나 차이 나죠. 지수가 작은 쪽이 얘입니다. 얘가 공통이죠. 5가 n개 곱해진 거에서 n-1개 곱해진 걸 빼주면 하나 남겠죠. 5는. 여기는 1이 남을 거고요. 4 곱하기 5의 n-1 요렇게 an을 구해주면 된다. 자, 요렇게 구한 an은 두 번째 항부터 사용을 하는 거고요. 얘는 sn을 가지고 쓴다. sn은 4. 그래서 요렇게 주어진 SN을 이용해서 AN을 구하시오 라고 했으니까 답은 AN은 4 곱하기 5의 n-1. 여기는 두 번째 항부터 A1은 여기에서 구하는 게 아니라 S1을 가지고 한다. 4. 요렇게 계산을 해주면 되겠죠. 이 일반항은요, 여기에 n에다가 1을 대입해도 첫째 항이 4가 나오네요. 그 일반항은 A1, 일반항을 가지고 구한 A1 값과 SN을 가지고 구한 S1의 값이 서로 같으니까 이럴 때는 어떻게 쓴다? 답을 그냥 요거 하나만 써도 상관이 없다. 됐습니까? 그렇게 하고 n은 요렇게 답을 써주면 되겠네요. 됐습니까? 수열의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이 요러한 규칙을, 요러한 식을 가질 때 얘가 첫째 항부터 등비수열을 이룰 때 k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했습니다. 자, 등차 수열에서 이미 했던 내용입니다. 기억을 잘 되새기시기 바랍니다. S0라는 건 없지만 만약에 SN의 식에다가 0을 대입하면 당연히 하나도 더하지 않았으니까 0의 값이 나와야 되고요. 만약에 0의 값이 나온다면 첫째 항부터 규칙이고요. 0의 값이 나오지 않는다면 첫째 항부터 규칙이 되지 않는다. 즉, 첫째 항부터 수열을 이룬다라는 소리는 S0의 값이 0을 갖는다라는 소리다. 그러면 이 SN의 식에다가 n에다가 0을 대입을 해준 S0, n에다가 0을 대입을 합니다. 그러면 2 곱하기 3이 되겠네요. 플러스 k. 이 값이 뭐가 나와야 된다? 0이 나와야 된다. 결론적으로 k의 값은 마이너스 6이 되겠네요. 6이 아니라 마이너스 6이라고 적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SN 5n제곱 마이너스 1이라는 식을 갖습니다. 얘도 문제를 풀었던 것처럼 첫째 항부터 이 일반항을 따르죠. 첫째 항부터 규칙입니다. N에다가 0을 대입하면은요, 5의 0제곱은 1입니다. 얘도 S0가 0이 나오기 때문에 첫째 항부터 규칙을 이루는 SN에 대한 식이기 때문에 요 일반항에서 구한 첫 번째 값과 SN에서 구한 첫 번째 값이 서로 같다. 됐어요. 첫째 항이 1이고 공비가 4인 등비수열 AN에서 루트 AN의 첫째 항부터 4항까지 합을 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얘는요, 요렇게 집합기호 안에 쓰여 있는 얘가 일반항이라는 소리예요. 이 기호의 의미를 여러분이 이해를 하셔야지 됩니다. 자, 얘는요, 루트 A1, 루트 A2, 루트 A3, 루트 A4로 이루어진 수열이고요. 이 수열의 합을 구하라는 소리예요. 자, 앞에 조건이 하나 더 있죠. 얘는 일반항이 AN으로 되어 있습니다. 얘는 A1, A2, A3, A4라는 소리고요. 이 수열은 첫째 항 공비가 각각 1과 4라는 소리니까 얘가 첫째 항, 이 값은 1이고요. 공비는 4, 여기는 16, 여기는 64라는 소리다. 그렇다면 얘네들은 A1 값이 여기에 들어가면 1이 되고요. A2 값이 여기에 들어가면 2가 되겠네요. 여기에 얘가 들어가면 4가 되겠고요. 여기에 얘가 들어가면 8이 되겠네요. 즉 첫째 항이 1이고 공비가 2고 항수 n값은 4라는 소리다. 이 세 가지를 안다면 우리는 얼마든지 합을 구할 수 있다. SN을 구하는 공식은 두 가지인데 공비가 1보다 크니까 R-1. 그러면 여기가 R이 앞에 왔으니까 Rn제곱 마이너스 1. 이 공식을 이용해서 S4, 4항까지 합은 이 값들을 공식에 대입을 해서 1이니까 안 쓰겠습니다. 요렇게 계산을 하면 15라는 답을 구할 수가 있다.
공비가 양수인 등비수열 일반항이 AN이 되어 있는 이 일반항이 이렇게 되어 있는 등비수열은 이러한 관계에 있다. 첫째 항부터 5항까지 합을 구하라고 되어 있네요. 자, 둘째 항은 등비수열의 일반항의 공식에 의해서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고요. 첫째 항은 이렇게 A4라는 항은 일반항의 공식에 의해서, A 두 번째 항은 일반항의 공식에 의해서 이렇게 특정 항을 표현을 할 수 있겠네요. 자, 얘는요 AA로 인수분해가 가능하고요. 얘는요 AR로 인수분해가 가능하네요. 식이 두 개입니다. 얘가 1번식이고 얘가 2번식인데 연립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곱으로 되어 있는 건 나눗셈을 하라고 했어요. 이거 나누기 이거를 하면 얘가 1번식이고 얘가 2번식인데 1번식이 좀 큰 거니까 요렇게 2와 1을 나눠주면 AR, A가 되니까 R 남을 거고요. 얘는요 합차 공식에 의해서 R 플러스 1, R 마이너스 1이 될 테니까 R 마이너스 1은 서로 나눠주면 없어지겠네요. 그러면 여기는 R 플러스 1이 남겠네요. 120에서 6을 나누면 20이 되겠네요. 자, 얘는요 R에 대한 2차 요렇게 정리를 할 수 있고요. 플러스 5와 마이너스 4로 인수분해가 되겠네요. R값은 마이너스 5, R값은 4. 공비가 양수라고 되어 있으니까 얘는 없애주고 얘가 선택이 되겠네요. 자, R값이 4임을 우리가 알았습니다. 그렇다면 R값 4를 여기에 대입을 해주면 A의 값은 2가 되겠죠. 요 식과 요 식을 가지고 A값과 R값을 구했습니다. 첫째 항부터 5항까지 합입니다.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등비수열의 합공식은 공비가 1보다 크니까 요 공식을 이용해서 푸는 게 편하겠네요. 5항까지 합 S5는 R값 대입을 하면, 첫째 항 대입을 하면 5항까지 여기 그대로 똑같은 지수가 들어간다. 됐죠. 얘를 계산을 해주면 682라는 답을 구할 수가 있겠네요. 요거 계산 과정 생략했습니다. 계산을 해 보시면 682가 나올 거예요. 자, 얘는요, 조금 식이 복잡할 수 있습니다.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이 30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얘는요, r-1에 a에 첫째 항부터 n항까지니까 항의 개수가 n개입니다. 그러면 여기에 그대로 n이 올라가는 거고요. 이 값이 30이다. 첫째 항부터 2n항까지 합이 50이다. 그러면 항의 개수가 2의 n제곱이라는 소리고요. 2의 2n개라는 소리고요. 얘를 가지고 합을 구하는 공식을 적어보면 r-1에 a에 여기에 r의 지수는요, 항의 개수가 그대로 올라간다라고 했습니다. SN이니까 n개의 합이니까 n입니다. 그러면 여기는 2n개의 합이니까 r에 2n개라고 적어줘야지 된다. 됐어요. 얘가 50이다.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눈여겨보셔야 될 건 이겁니다. R의 2n제곱을 왜 이렇게 표현했느냐? 항의 개수가 그대로 올라갑니다. 더하고자 하는 항의 개수는 2n개예요. 그래서 얘가 2n이 지수에 올라갔고요. 여기에서 R의 2n이라는 얘는 R의 n제곱의 제곱이다. 얘가 R의 n제곱의 제곱이니까 이 분자는요, 합차 공식에 의해서 이렇게 표현을 인수분해를 해서 쓸 수 있다. R의 합차 공식을 가지고 인수분해를 하는 겁니다. A-B, A 플러스 B. 됐지요. 자, 그 다음에 얘가 분자가 문자도 많고 식이 복잡하니까 분수 계산입니다. 3분의 2x라는 얘는 이렇게 바꿔서 표현을 할 수 있는 것처럼 분자가 복잡하니까 요렇게 표현 방법을 바꿔봤습니다. 됐죠? 얘를 x를 밑에 쓴 것처럼 얘를 요 밑에다가 썼습니다. 자, 이렇게 쓰고 나서 보니까 얘는 50이라고 이미 알고 있는데요. 얘하고 얘가 똑같네요. 그럼 얘는 50이 되겠죠. 아, 요겁니다. 요거 선생님이 잘못했어요. R의 n제곱 마이너스 1. 얘는 30이 되겠네요. 그렇다면 R의 n제곱 플러스 1은 양변을 30으로 나눈 3분의 5의 값을 가질 거고요. R의 n제곱 값은 마이너스 1의 2항을 하니까 3분의 2라는 값을 갖겠네요. 됐죠? 자, 조금 복잡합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될 건 얘가 인수분해가 된다라는 걸, 인수분해가 돼서 요렇게 표현을 바꿀 수 있다라는 걸 먼저 여러분이 이해를 하시면 돼요. 자, 첫째 항부터 3n항까지입니다. 여기는 항의 개수가 3n이 되겠죠. 그렇다면 그 합은요, r-1분의 초항의 지수의 항의 개수가 그대로 들어가는 겁니다. 우리는 이 값을 구해야지 돼요. 자, 얘는요, R의 3n이라는 건 얘를 요렇게 본 것처럼 요렇게 표현을 할 수 있고요. A 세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은 인수분해를 하면 요렇게 인수분해를 할 수 있는 것처럼 얘는 인수분해가 가능하다. A의 세제곱 세제곱이니까 A-B를 쓰는 것처럼 얘는요, 이거의 세제곱이니까 요렇게 됐죠. 곱하기 여기에다가 줄줄줄 쓸 건데요. 얘는 요것처럼 밑에 내려서 써도 상관이 없다. 자, A의 제곱입니다. 지금 A가 Rn제곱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는 R의 2n제곱이라고 써주면 되고요. 여기는 R의 n제곱, 이 값은요, 맨 처음에 30이라는 걸 우리가 알았었죠. 얘는 맨 처음에 30이라는 걸 알았습니다. 그 다음에 얘는 rn제곱이 3분의 2라는 걸 구했으니까 얘는 제곱을 한 값이 되겠죠. 3분의 2의 제곱 더하기 3분의 2 더하기 1. 9분의 4가 되고요. 분모를 통분해서 계산을 해주면 얘는요, 9분의 19가 되겠네요. 즉 3분의 190이라는 값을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요렇게 표현되는 거에 의해서 인수분해 해주고, 요렇게 표현되는 거에 의해서 인수분해 해줘서 구한 rn 제곱 값을 대입을 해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